한국어 단어 조성 원리를 통한 한글 문해력 강좌 한자 공부 양도 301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기초편 900번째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중급편으로 가고요. 설명은 기초편하고 유사하지만 마지막 한 단어는 반대말을 살펴보는 거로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살펴볼 한자는 시작하다 라는 의미의 시자가 되겠습니다. 비로소 시자가 되겠는데요. 비로소라는 말은 첫 번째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총 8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시작하다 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일을 펼치다 라는 뜻이고요. 개시하다 라고 하는 것은 영업이라든지 무슨 일을 그날 시작하다, 그날의 일과를 시작하다 라는 뜻을 첫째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러한 사업을 문을 열다, 그러니까 개점하다, 맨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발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를 얘기하고요. 시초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의 맨 처음 또는 첫 단계를 얘기합니다. 시조라고 하면 그 가문에서 맨 첫 조상을 얘기하고요. 시말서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의 시작부터 말, 끝까지를 자세히 적은 글이란 뜻입니다. 그러나 이제 현대 한국어에서 시말서는 이제 그런 의미보다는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 가장 낮은 수준의 징계로 그 잘못을 저지른 거에 대한 전반적인 서술과 함께 반성의 그 구절을 포함시키게 하는 그런 이제 글로 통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시시대라고 하는 것은 자연 그대로를 이용하던 시대, 즉 문명 또는 문화가 발달되기 전의 시대를 얘기하는 거고요. 위시하여라고 하는 것은 이제 네이버 사전에서는 이거를 이제 누군가를 대표로 하여라고 이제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 이제 현대 한국어에서는 이제 그런 의미보다는 뭐뭇을 비롯하여, 뭐뭇 이외에 라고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A를 위시하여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하면 A를 포함해서 B, C, D, E 이렇게가 그 멤버가 된다라는 얘기죠. 시종일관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관점이 유지되다라는 뜻으로 변함없이 계속 흘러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이 없다라는 뜻이죠. 시동이라고 하는 것은 발동을 걸다라는 뜻이죠. 자동차를 키를 조작해서 이제 엔진을 가동시키는 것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제 이 말은 이제 일반화해서 확대돼 가지고 어떤 일인가를 개시하기 위해서, 처음으로 시작하기 위해서 예비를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위한 전초 작업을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로 마지막 900번째 한자로 살펴볼 것은 다르다라는 의미의 이자가 되겠습니다. 다르다라는 의미의 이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해서 총 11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고요. 뭔가와 다르다라는 의미의 이 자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상이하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 다르다라는 뜻이고요. 이견이라 하면 다른 생각이란 뜻인데요. 이 말은 보다 확대돼서 반대하는 의견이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성질이 다른 물체, 요소라는 뜻인데요. 이 말은 실제 현대 한국어에선 보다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에 들어있는 그 내용물이 들어가서는 안 될 것이 들어가 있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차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간에 다름이 있다라는 뜻이고요. 그것에서 이제 한 발자국 더 나가서 그 다른 정도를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이라고 하는 것은 정상이 아닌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성별이 다른 것을 얘기합니다. 즉 남자 사이에서 여자가 또는 여성들의 사이에서 남성이 있을 경우 이성이 되는 거죠. 특이하다라고 하는 것은 눈에 띄게 다르다라는 뜻이고요. 지리산 하면 이게 원래 이게 이자인데 리로 읽습니다. 그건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지리산은 경상남도, 전라남도, 전라북도 세 개 도를 아우르는 큰 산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규모가 큰 산입니다. 여기서 규모가 크다는 것은 높다는 뜻은 아니에요. 가장 높은 산은 남한에서는 한라산, 한반도에서는 백두산이죠. 그러나 지리산은 가장 높은 산은 아니지만 그 차지하는 면적이 가장 넓은 그리고 그 규모가 가장 큰 산입니다. 역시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동상이몽이라고 하는 것은 이 상이 사실은 이제 침대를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동상, 같은 침대를 쓰면서 예를 들어서 부부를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몽, 이가 다르다는 뜻이고 몽이 꿈이라는 뜻이니까 다른 꿈을 꾼다라는 뜻이죠. 이 몽이 그냥 일반적인 꿈이라면 사람이 다르니까 다른 꿈을 꾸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러나 이 몽이 일전의 비전 또는 희망 또는 추구하고자 하는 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함께 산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는 직접적으로는 부부를 뜻하지만 더 넓게는 같은 사업을 하는 사람, 같은 어떤 그 동호회에 속해서 어떤 일을 함께 추진하는 사람, 모두 이런 형태를 모두 포함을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비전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겉으로는 손잡고 함께 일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꿍꿍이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이하다라고 하는 것은 기이하고 기묘하고 이상하다라는 뜻인데요. 이거는 호기심을 자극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긍정적인 뜻을 가지고 있죠. 만약에 괴이하다 이렇게 썼다면 이거는 괴상망측하고 이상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부정적인 의미를 갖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획수가 틀리기 쉬운 한자 아들, 그리고 일반적으로 쓰는 획순을 소개해 드렸기 때문에 그 정정을 해야 될 한자들, 그 두 가지 한자를 10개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말이란 뜻의 마자는 좀 굵은 거로 하죠. 말이란 뜻의 한자는 여기 세로획을 먼저 긋는다. 그리고 이제 가로획을 세 개를 긋고 그 다음에 다시 세로획을 긋고 마무리를 하고 점을 네 개를 찍는 이런 구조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쓰일 수 있냐면, 여기를 먼저 쓰는 이게 통상적으로 우리가 맨 위를 쓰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쓰는 게 통상적인 그 필법인데, 실질적으로는 이쪽을 먼저 쓴다 라고 하는 점 감안하시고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살펴볼 한자는 필자가 되겠는데요. 조금 어렵습니다. 이게 다른 한자와 달리 순서가 워낙 좀 특이하기 때문에 살펴보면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이렇게 가고 넷 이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이 특히 유독 좀 조심해서 쓰실 필요가 있고요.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 한자를 원래 이제 왼쪽에서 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쓰거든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실제로는 이걸 맨 처음 그 다음에 전체적인 거를 그 다음에 양쪽 점을 이렇게 가는 것이 기본이다 라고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밀자가 되겠는데요. 밀자도 이 필자 때문에 우리가 틀리기 쉬운 한자라는 점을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간에 들어있는 필자에 주의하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획순이 역시 틀리기 쉬운 한자다라고 하는 점 감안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볼 자는 이제 허자인데요. 비다, 비어있는 이란 뜻이죠. 이 허자는 맨 마지막 부분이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7자까지 쓰는 거는 통상적으로 쓰는 거와 같이 갈 수 있는데, 이 마지막 부분 여기가 이제 좀 특이하게 쓰는 한자다라고 하는 점 감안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살펴볼 한자는요, 성자가 되겠는데요. 이 성자도 역시 마찬가지로 원래는 통상적으로 이 위서부터 쓰는 게 정상인데 이렇게 쓰는 게 정상이죠. 근데 얘는 옆을 먼저 쓰고 위를 나중에 쓰는 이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로 주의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미라는 의미의 기자를 살펴볼 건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이게 한 번에 쓰입니다. 이렇게 한 번에. 그리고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쓰인다.
이렇게 그 두 번이 다시 한번 빨간색으로 표시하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다 한 번에 니은처럼 쓰인다는 점에서 특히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살펴볼 한자는 이제 무성하다 라는 의미의 성자가 되겠는데요. 역시 이룰 성자 때문에 조심하시라는 거니까 역시 그 이룰 성자에 집중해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에 이제 그릇이라고 하는 명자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무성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그 다음에 그 살펴볼 한자, 그 다음으로 살펴볼 한자는 몸이라는 의미의 신 한자가 되겠는데요. 여기를 먼저 이렇게 긋습니다. 그리고 이게 기역자처럼 해서 쭉 내려가 버리고, 그 다음에 세 개를 횡으로 긋고 삐치고 이렇게 되는 역시 특이한 한자라고 하는 걸 감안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살펴볼 한자는 강자가 되겠는데요. 내리다 라는 강자, 이거는 항으로도 있죠. 항복하다 라고 할 때 하나, 둘, 요게 두 획입니다. 그래서 셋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그 통상적으로 이렇게 가는데 이 밑에 마지막 얘가 역시 이렇게 니은자처럼 한 번에 쓰입니다. 해서 쭉 내려긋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삐쳐 올리고 가는 게 아닙니다. 이 해서 강 또는 항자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한자는 비자가 되겠는데요. 날다 라는 의미죠. 아주 특이한 한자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예쁘게 쓰기도 대단히 어려운 한자예요. 그래서 역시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 대단히 헷갈리기 쉬운 한자다라고 하는 점 다시 한번 보시면 전혀 일반적인 획순하고는 다른 상태를 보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두 개의 한자하고 각 한자에 대해서 현대 한국어에서 자주 쓰이고 있는 10개씩의 단어를 살펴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살펴본 그 기초 한자 900번째 한자까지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마지막 단어 하나는 반대말을 살펴보는 것으로 중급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초편 그 301회에 걸쳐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크라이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